도전해봅니다. 와! 오! 두 개만에. 야! <laughs> 미쳤어, 이씨. 와! 안녕하세요, 루나서버 만불입니다. 아주 오랜만이죠? 일 년 만에 재등장한 것 같아요. 썬데이 미라클 두 배 이벤트. 제가 작년에도 음, 좋은 아이템들을 꽤 많이 띄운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번에는 페파의 보조무기와 엠블렘을 한번 띄워볼까 합니다. 시 금액은 약 삼십만 원 정도 준비해놨고요. 다이아를 유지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 정도만 해볼까 합니다. 일단 다섯 세트 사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많은 분들이 여기 오셔서 같은데 저도 자주 하라 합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빨! 어씨, 왜 이렇게 안 뜨지? 오, 오, 좋아! 스무 개 만에 일단 레저 났고요. 어, 얘는 나중에 레드큐브를 돌리고 이제 엠블로 가겠습니다. 개, 세 개. 빨리 떠라. 오, 좋아! 오, 이 점 오 줄. 와우. 어, 일단 육십 개, 어, 마흔여섯, 아니지? 마흔네 개 만에 일단 레전 두 개를 달성했습니다. 이번엔 저는 레드큐브로 띄우고 저는 에디큐브를 사서 에디를 띄워보도록 하죠. 그때 레어에서 에픽이 꽤 잘 가요. 이게 교환 가능한 얘부터 한번 띄워볼게요. 아, 에픽 네 개 만에 바로 왔죠. 아, 공격력이었으면 킵인데. 한 더 가볼게요.
하... 일단 킵. 일단 킵하고요. 얘는 네 개만의 등업을 해봅니다. 와! 오! 두 개만에. 야! <laughs> 미쳤어, 씨. 와! 오! 와! <laughs> 오, 씨. 오, 나 원래, 아, 제가 원래 자랑 안 하는데, 이거 자랑, 어, 이건 자랑해야겠다, 이건. 와. 일단 사왔습니다. 레드큐브 마일리지로 사와서. 상도 염두하고 있기 때문에 두 줄만 나와도 이건 너무 이득을 봤기 때문에 그냥 돌려볼게요. 얘로 까지 기대를 하진 않는데. 아! 어! 와, 씨. 어, 공포했으면 대박이었는데, 와, 씨. 어, 나 깜짝 놀랐네, 진짜. 아, 일단 이건 꽝. 오! 것 같아. 어? 될것 같은데? 일단 뛰어보죠, 그냥. 에이씨. 가자. 공포. 한 줄 목표로. 아, 씨. 아. 긴 하지만.
아, 뭔가 아쉽네요. 자꾸 보조무기, 보조무기 한번 도박을 해봅시다. 한번. 어휴, 많은 분들의 명당이야. 다들 오셔가지고 굴리고 있네요 지금 벌써. 해봅니다. 것 같아. 유니크. 딱 유니크만 보겠습니다. 유니크만. 된다. 그렇지! 설마 아홉 개로 레전? 어, 갈 것 같아. 왠지. 왠지! 로 간다. 아, 아깝네. 야, 그래도 어, 일단 중간 정산 삼십만 원으로 유니크 레어에서 쌍레어 먹고, 유니크 레어에서 레전 유니크 레유 왔네요. 레유. 아주 성공적인 스펙업이죠.
너니?
야, 이거 <laughs> 을 하는 게 낫겠는데 이거? 다 돌아왔습니다. 에디 다섯 세트로 한번 갈 것 같아요, 느낌이. 어? 어? 잠깐. <laughs> 모험을 하자. 안 되는데. 오! 와! 와! 일단 레전 보냈고. 아, 여기 공포만 떴으면 끝났는데.
주인님, 조심하세요.
아, 킵할까. 일단 킵하겠습니다. 왜냐면 공 두 줄은 몇 번 해봤지만 쉽게 저격할 게 아니라서 오늘은 일단 업을 했다는 거에만 의의를 두고 일단은 여기서 종료할게요. 페파는 마침 additional이 지금 잡옵이에요. 얘를 바로 그냥 아르카나에서 저격해보겠습니다. 한 줄만 떠도 만족.
오. 와. 얘 어차피 잡업이었으니까 일단 여기서 킵을 하고 무기를 좀 돌려볼게요. 얘를 한번 보내봅시다 한번. 아, 설마? 와, 마지막에 이고 싶어지는데. 아, 씨. 뭐지? 어, 총 정리를 하자면 사십만 원 투자를 해서 보조무기 레어에서 에픽, 엠블, 에픽에서 유니크, 쌍레전 만들었고요. 어, 원래는 유니크 레어의 상태에서 쌍레전, 골렘은 음, 유니크 레어에서 쌍레전 왔습니다. 배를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운 좋게 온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저는 나중에 종결을 내기로 하고, 일단 쌍레전에 공 한 공 한 줄씩 뜬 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죠. 딱 한 세트 분량 있네요. 플렘이 아니라고 이거. 아, 뭐든 두 줄만 뜨면 일단 쓸. 어? 하, 씨. 어, 일단 얘로 임시로 쓰고 옵션을 나중에 매소로 하도록 하죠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